오늘의 동시는 아껴요, 아껴.
생각하기.
컴퓨터를 오래 봤더니 눈이 아픈걸. 조금 쉬어야겠어. 쉬는 동안에 컴퓨터를 안 꺼도 되겠지? 테리, 컴퓨터를 꺼야지. 어? 난 조금 있다가 또 할 건데? 사용하지 않는 컴퓨터를 끄지 않으면 전기가 낭비가 된다고. 전기를 아껴서 써야지. 동시를 통해 컴퓨터 이야기를 들어보자.
동시 소개하기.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동시 속 그림을 보고 어떤 제목의 동시일지 상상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빈칸을 눌러 제목을 확인해보세요.
아껴요. 아껴.
오늘의 동시 제목은 아껴요, 아껴예요.
동시 감상하기.
눈을 감고 동시를 감상해보세요. 동시의 장면을 떠올리며 감상해보세요. 아껴요, 아껴. 나는 나는 컴퓨터. 새로운 소식 알려주고 나는 나는 컴퓨터. 재밌는 동화도 들려주지요. 컴퓨터가 하는 말. 오래 켜지 마. 아잉 힘들어. 아껴서 사용하면 나는 나는 행복해.
동시 생각하기.
동시를 듣고 떠오르는 생각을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동시를 감상하니 어떤 느낌이 드나요? 동시에 어떤 미디어가 나왔나요? 컴퓨터가 어떤 일을 한다고 했나요? 동시에서 재미있게 느껴지는 부분이 어디인가요?
동시 읊어보기.
동시판을 보며 직접 동시를 읊어볼까요? 녹음 버튼을 눌러서 친구들의 목소리를 녹음해보세요.